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이제 연휴 다 끝났죠. 이제는 다시, 예, HMM 계속 떨어지는 모습, 어, 뭐 지켜봐야 될 수도 있고 뭐 오를 수도 있는데, 어, 아마도 일단 금요일날 다들 알다시피 금요일, 예, 미국장 완전히 그냥 개처, 처반 났죠. 개차반이 나왔는데, 네, 보이시다시피, 예, 난리가 났죠. 지금 뭐 나스닥 백은 거의 사 퍼센트 떨어졌고 그냥 정말 엄청난 폭락이 나왔는데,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나왔냐라고 했을 때 결론은 다 아실 분들은 알 거예요. 피봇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져 버렸죠. 피봇에 대한 기대감. 그래서 오늘 일단 여러분 이거 에이치엠엠하고 다 엮이는 거예요. 왜냐면은 에이치엠엠이 지금 우리가 결론적으로 그 당, 뭔가 슈팅이라도 한번 나오려고 한다면 뭐가 받쳐줘야 된다는 거야? 어, 이제는 시장이야. 어, 시장 상황이 받쳐줄 때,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약간 좀 호재성 그런 게 나올 때 얘가 순간적인, 예, 순간적인 반등을 줄 수가 있을 거란 말이죠. 순간적인 반등, 뭐 한, 뭐, 이런 반등 한번 나와도 얼마나 좋아. 어, 이런 반등. 이런 반등, 뭐 이런 반등. 이런 반등이 한번 나오기 위해서는 그런 조건이 좀 갖춰져야 된다고 주꿈이 지금 생각하는 거고, 물론 이때 올랐던 이 이유는 아직도 난 모르겠어요. 음. 다만 이런 게 한 번만 나와줘도, 예, 웬만한 사람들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만 했다면, 물만 잘 타놨다면. 다시 말하지만 이만 오천 원 저 정도 금방, 금방, 뭐 이만 육천 원, 이만 사천 원, 뭐 요 정도 라인까지만 맞춰 놓는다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또 여기서 이제 어려운 게 그거지. 그렇다고 지금 이게 했다가 만 오천 원 가면은 이제 또 머리 아파지는 거죠. 그럼 그때는, 그때도 이만 오천 원은 근데 나올 수는 있을 수도 있어. 만약에 이런 게 나오면. 왜? 이때 상승이 여러분 거의 팔십 퍼센트 아닙니까? 이거 거의 팔십 퍼센트짜리 상승이었던 것 같은데, 꼭지 따봐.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짜리 상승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상승이면은 지금 만 오천 원짜리를, 만 오천 원짜리가 일 점 이, 이게 돼도 이만 오천 원 나온단 말이야. 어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설사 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다고 해도, 물론 그렇게 쳤을 때는 이제 한 번에 넣지 않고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겠어요? 예. 모아가는 거죠. 모아가면서 계속 요 위에 있는 사람들, 사만 원 윗다락에 있는 사람들 평단에 낮추면서, 어, 낮추면서 한번 만 오천 원 마지노선을 잡고, 어, 계속 모아가다가 뭐 이만 사천 원 뭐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, 예, 어떻게든지 탈출을 한번 해보려고, 아니면 손해를 좀 줄이면서 탈출을 하는 그거를 해야 되는데, 어쨌든 지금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건 피봇이에요. 피봇. 피봇을 기대해야 되는데 그 피봇에 대한 기대감이 고용지표가 너무 좋게 나왔죠. 예, 너무 좋게 나왔다는 게 문제였었어요. 예, 예, 고용지표는 안 좋게 나와야 돼. 왜? 그 피봇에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는 꼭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해 두세요. 왜냐? 이거 알아야 됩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이상 애널리스트들이나 막 아니면 뭐 기레기들이 그런 얘기 나오잖아. 막, 아, 이제 반등 주나야, 어? 이런 거. 왜? 한 번씩은 이게 뭐야, 어, 저번 주 월화만 해도 어땠어요? 갑자기 불장이었죠. 근데 갑자기 팍 했고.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주꿈이 공개왔는데, 그러면 파월의 피봇, 그냥 피봇이 뭐냐? 정점을 찍고 이렇게 꺾는 그거에 삼 대 조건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성장률 둔화되는 모습이 명확하게 보여야 되고요. 뭐 지디피 이런 걸로 하여, 확인할 수 있겠죠. 이거는 뭐 보이는 것 같기는 해. 두 번째, 고용 악화입니다. 세 번째는 인플레가 이 퍼센트로 간다는 확실한 증거. 예, 이런 게 보여야 돼요. 즉, 이번에 문제 터진 게 어디예요? 바로 이거죠. 예, 고용 악화. 고용 악화가 없었어. 존나 잘 돼. 지금 뭐 코로나 이전만큼 뭐 최고치를 찍었다는데, 고용 그 실업률 낮은 게. 그러니까 지금 아, 경기 침체 아직 안 일어나겠구나. 오케이, 금리 한 번 더 세게 올릴게. 아마 십일월 일일 날, 예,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 일인가 일 일인가 이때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을 건데 아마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한 번 더 밟을 겁니다. 예, 아마 한 번 더 밟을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모르겠어요. 왜냐면 이제 사 퍼센트대 들어왔거든. 얘네가 지금 목표는 사 점 오 퍼센트인가? 뭐 이 정도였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거의 다 왔잖아. 그렇게 치면은 이제 약간 호재로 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. 시장이. 왜? 사 퍼센트 달성했다. 그러니까 사 퍼센트가 왔으면 이제 사 점 오 퍼센트잖아. 물론 이것도 말 바뀔 수 있습니다. 원래 같은 경우는 얘네 삼 점 오 퍼센트인가 맨 처음에 그랬어요. 근데 지금 계속 올린 게 지금 사 점 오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더 오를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막 뭐야 사 퍼센트 됐다고 뭐 무조건 안심할 건 아니지만, 근데 아마도, 아마도 십일월 이일 날부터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를 수는 있겠죠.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이벤트들이 몇 개 더 있죠. 자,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겠어요? 당연히 이번 주에 있어요. 구월 십삼일 날. 맞습니다. 이때 그 씨피아이 발표되죠. 이 미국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. 우리나라 같은 경우 소비자 물가지수 얼마 전에 나왔는데 더 올라갔다고 했던 것 같아요. 아니면 전, 전년 대비 올랐고 전 월 대비는 영 점 일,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떨어진 거였나? 아무튼, 예, 지금 씨피아이 이거 잡히는 거 봐야 되고, 그러니까 씨피아이가 만약에 이제 좀 많이 감소가 되는 걸로 나오면 또 이게 반등은 일어날 수 있겠죠. 근데 다시 기억해야 되는 게 뭐다? 어, 기레기들은 또 그런 얘기를 하겠지만, 이거, 이게 지금 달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. 어. 씨피아이는 분명히 그 십일월 달에 있을 그거에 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요소이긴 하지만, 이거 지금 아, 이 결론 이거 안 잡혔잖아. 어, 그러니까. 그래서 아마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어쨌든 감안해야 되고 좀 조심해서 생각해야 되고, 에이치엠도 당연히 그동안은 더 떨어질 수 있는 경우에 있어도 당연히 생각해야 되고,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 다음으로 기억해야 될 거는 십사일 날이에요. 십사일 날 영국에서 뭐 끝나는 날이죠? 예. 이거 금, 국채 사들이는 거였나? 그치, 국채 사들여서 시장에 돈 뿌리는 거. 지금 이것 때문에 욕 엄청 먹었잖아. 지금 왜냐면은 니네가 반대로 가면 어떡하냐 하면서 이거 세계 경제위기 더 심하게 올 거야, 니네 때문에 해서 얘네가 십사일 날까지 끝내는지 아니면 연장해서 더 가는지, 연장해서 더 가면은 이제 머리 아파질 거예요.
예, 시장 타격 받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도 지금 있고, 당연히 그 뭐 러시, 러우는 뭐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건너뛰고, 러우도 근데 약간 나 그 생각 들더라. 이거 바꿨잖아. 뭐야, 높은 사람을. 하, 그 새끼가 존나 막 엄청 잔인한 애더라고요. 그 과거 했던 내용들 보면은. 그래서 뭐 진짜 핵을 터뜨리려고 하는 건가. 뭐 아무튼 이런 상황들이 있다는 거. 그리고 뭐 목요일날 또 덤으로 알죠. 티에스엠씨 알죠? 어, 이거 반도체 업체 이거 바-, 실적 발표하는 날입니다. 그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뭐 에이에스엠엘이라는데 아이비엠, 테슬라, 애플 막 이런 애들도 실적 발표 다 있거든요. 그 미국 그 중앙은행 실적 발표도 있고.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실적 발표 시즌이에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에이치엠엘 생각해보면 실적 발표 얘는 이번 삼 분기까지는 기대를 한다 막 이런 뉴스 기사들이 있었죠. 그러면서 이제 사 분기부터 무너질 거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삼 분기 실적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시월부터 일 일부터 이제 사십오 일 이내에 해야 되니까 십일월 십오일일 거예요, 아마. 이 안에 실적 발표가 들어올 겁니다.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거의 끝나갈 때쯤에 맞춰서 줬기 때문에 아마 이때 가서 다시 얘기해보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마지막이에요. 근데 우리는 더 알고 있습니다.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온다 한들, 아 근데 모르겠다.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한번 이거 줄 수도 있나? 뭐 여튼 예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할게요. 결론적으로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염두에 두세요. 이거 염두에 둬야 여러분들이 기레기들한테 속아나지 않습니다. 알겠죠? 기레기들한테 속아나지 않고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시란 말이죠. 어, 어? 고용아가 됐네. 아, 씨발, 뭐 안 돼. 이거 뭐 이번 주에 만약에 또 이 씨피아이가 좋게 나왔다고 해서 뭐 만약에 잠깐의 반등이 나올 때 또 너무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왜? 어? 근데 뭐 당장 다음 주에 막 이거 반도체 업체들 막 이런 것들 실적 발표 나오고 막 이러는데 어 이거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예, 항상 사리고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간만에 봐봤는데요. 어, 재훈이 형이 혹시라도 팔았나 싶어서 한번 봐봤는데, 예, 재훈이 형은 판 적이 없네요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이후로 건든 게 없습니다. 건든 게 없고, 그러니까 이 형은 잘했지. 이제 끝났지. 어쨌든 오월달에 이제 에이치엠 끝났으니까. 어쨌든 이 형도 근데 평당이 좀 아니야. 이 형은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 형이 참고로 이 팔만 육천 주 중에서 배재훈 참고로 옛날 사장이거든요. 이거 중에서 엄청나게 많은 거를 엄청 낮을 때 산 거라 이 형 막 나중에 조금 조금씩 사는 거 보고 우리가 막 욕했었거든. 아무튼 크, 거기서 눈치챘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다 생각이 들고. 자, 지금 일단은 우리나라 증시는 뭐 그냥 저냥 그렇게 끝났는데, 어, 그냥 저냥 저렇게 끝났었는데 고액 예탁금은 이제 많이 줄고 있고 신용도 많이 줄었을 거고, 예, 지금 미국 선물지수도 안 좋게 시작은 하고 있네요. 안 좋게 시작을 하고 있지만 뭐 이게 결론적으로 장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죠. 근데 분명한 거는 지금 이제 당장 목요일날 씨피아이를 앞두고 있는 이 대목에서 금요일날 과, 과대낙폭이 있었기 때문에 월, 화, 수 뭐 이 중에서 한 번쯤은 뭐 잠깐의 반등이 살짝 나올 수 있을지라도 속으면 안 된다는 거지. 어. 이거 보고 그 이것까지 만약에 안 좋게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십일월 일일날 여기가 포인트가 될 거야. 여기가 포인트가 될 거라고. 어, 알겠죠? 왜? 사 퍼센트 될 거라고. 지금 이제 금리 여기서 올려버리면. 참고로 우리나라도 그 하는 그거 이번 주에 있습니다. 이거 말씀 못 드렸네. 수요일 날에 있어요. 우리나라는 금리 인상. 아마 이번에 빅 스텝을 할 거라고 해요. 수요일 날 저도 영 점 오 퍼센트는 당연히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미국이 영 점 칠오를 또 올려버리면 이제 갭이 너무나도 커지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보다시피 원달러 환율도 다시 올랐고요. 뭐 여튼 예, 참 힘든 상황입니다. 유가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네요. 이백만 배럴 그것 때문인가? 어쨌든 미국 주식 잠깐 보고 간다면, 예, 지금 이게 전저점을 깼다고 했던 것 같거든. 어, 전저를 깨진 않았네. 지금 코앞이네. 근데 이거 주꾸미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. 공부를 좀 해보다 보니까 예전에요. 예전에 월봉으로 보면 나오려나? 어, 어, 이거 버블 그거고 이천팔 년 요때부터가 리만 사태일까? 그러면 내가 뭘 봤었냐면, 아, 이거 나스닥이어서 그러나? 어, 이 딱 봐봐요. 이천칠백에서 천사백 정도, 한 천삼백칠십까지가 최한에. 그럼 얼마야? 한 오십 퍼센트 떨어진 거거든. 그래서 주꾸미도 그냥 이건 단순 계산이긴 한데, 우리가 최고점이 만 육천이라고 치고 만 육천, 만 육천에서 그건 반이 떨어지면 팔천이잖아. 팔천을 그거 보면 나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게 딱 어디야? 코로나 이거 대상승 일어나기 직전까지란 말이야. 무슨 말이다? 어, 만약에 정말 다 돌려주려고 한다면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. 그러니까 아직은, 아직은 이렇게 함부로 우리가 뭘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, 지금 신용잔고 같은 경우에 십육 조 수준에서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. 좋습니다. 어. 이거 계속해서 떨어지고 나서 이제 나중에 장 좋아졌을 때 이제 우리가 그때 신용을 쓰시든지 하시고요. 자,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엠 또 한 틱 정도 떨어졌죠. 뭐 의미는 없고, 제이피 모건에 여기 쌍끌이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, 그 공매도, 하, 이거 공매도 금지 이거 제대로 하지도 않죠. 근데 공매도 금지는 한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단기적인 가장 큰 이슈일 것 같기는 하니까 이것도 혹여나, 혹여나 나오면은 좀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금요일날 수급을 점검해 보면은 외국인 쪽에서 여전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구나. 예, 그 기타 법인은 나가고 있구나. 어. 어쨌든 뭐 패배를 인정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좋습니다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공매도가 또 갑자기 느네요. 예. 그러니까 에이치엠엠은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어쩔 수가 없고, 그래도 분명한 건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 줄어들 겁니다. 예, 줄어들 거예요. 연말에는. 왜냐하면 얘네가 공매도 치면은 그만큼을 뭘 해야 되기 때문이지. 그치, 배당이 나왔을 때 갚아줘야 되기 때문이지. 그리고 우리가 그 매각 시나리오 그냥 잠깐 얘기를 해놨었지만 진짜로 주당 만 원 주면 개꿀이잖아. 공매도 완전 뒤질걸? <laughs> 물론 그러긴 없어요. 자, 그리고 대차거래 추이는 또 살짝 늘었네요. 예, 뭐 그래도 칠천까지 갔던 거 역대급이었거든요. 여기가 역대급에서 육천 요 정도까지 온 것만 해도 감사하고 더 쭉쭉쭉 떨어지는 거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에이치엠엠. 어, 사실 저도 에이치엠엠이라는 종목을 하면서 이제 시장을 공부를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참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긴 해요. 나, 내 주식 그런 뭐랄까 그런 거에서 도움 많이 되고 먼저 대응도 되고 뭐가 됐든, 네, 뭐 자랑 좀 해봤는데 에이치엠엠 정말 힘듭니다. 정말 힘들지만 하, 언젠가는 물을 타야 될 시점은 이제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공매도 금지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, 그 일단 이번 달은 그래도 좀 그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좀 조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. 차라리 십일월 일일 날, 어, 이거 끝나고 나서 좀 크게 물을 태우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